잘 익은 홍시 하나 맛있게 오늘도 드신다. 그리곤 성당 갈 준비를 하시는 대모님. 무엇을 기도했을까? 곰사가 가고 있는 가을이 너무 예뻐 성당 가는 길에 만난 자매님과 함께 한 컷 한 컷 남겨보았다. 못난이 삼형제 인증샷이라며 우리는 또 웃었다. 그렇게 도착한 성당. 오는 길에도 눈이 아파 몇 번을 누르시더니 성전에서도 눈을 감고 청한다. 며칠 전 아파 고통했던 모습 이 또한 멈춰지기를.